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오월 삼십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팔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이에요. 잠언 팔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였느니라. 쉬운 성경으로도 읽어볼게요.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내 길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다. 교훈을 듣고 지혜를 얻어라. 그것을 소홀히 하지 마라. 내 말을 순종하는 자는 행복하다. 날마다 문간에서 기다리며 내 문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 나를 찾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나를 찾지 못하는 자는 자신을 해치는 자이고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는 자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은 생명을 얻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사망을 얻는다고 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세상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죠. 직업도 많고 생김새도 다 다르고 그리고 성격도 다 달라요. 그런데 사실 세상에는 딱 두 가지 종류의 사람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우리 어제 큐티 말씀에서 본 것처럼 악을 미워하는 사람들이에요. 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모든 것인데, 우리가 무엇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인지 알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듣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잠언의 말씀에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똑똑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매일매일 귀 기울여서 듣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지혜로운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아무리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해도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일 수도 있고, 반대로 모든 사람들이 하지 않는 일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그 일을 꼭 했으면 좋겠구나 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시간이 갈수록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더 많아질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또 미워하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질투해서 방해하고 손가락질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생명. 바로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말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또 하나님 말씀 듣기를 매일매일 즐거워하는 우리 꿈땅스카이 어묵발전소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오늘 미션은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내일 모레면 이제 유월이 시작되는데 유월 한 달 말씀 읽기표를 계획하는 것이 오늘 미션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통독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유월 한 달 동안 어떤 말씀을 읽을지 한번 계획해보고 그 계획표를 작성해서 단톡방에 공유해주는 게 오늘 미션입니다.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어묵발전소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꿈땅스카이 친구들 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듣는 우리 꿈땅스카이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내일 어묵발전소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